증후군은 뭐예요, 이거? 다른 거는 염증이 있어, 염증, 염증. 그러니까 얘가 아플 수밖에 없지 않겠냐? 피가 잘 간다, 안 간다는 거야? 안 가. 잘 안 나. 염증도 잘 생겨. 슬개건은 뭐야, 그럼 건. 이게 영어로는 tendon이라고 그래. 얘는 이 patella라는 말이 있고, 이게 슬개건이 patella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patella tendon이 돼가 슬개건에 이제 ITS를 이렇게 붙이면 이게 염증이라는 뜻이야. 의학 용어로. 그러니까 진단명은 patella tendinitis가 생긴 거야. patella의 힘줄에, 이게 한문으로 힘줄 건자잖아, 얘가. 힘줄 건자야, 한문으로. 해석해보면 이게 대나무야. 대나무 죽자거든? 그러니까 대나무처럼 빳빳한 게 이게 달육자야. 달월이 아니라 몸, 고기 육자야, 고기. 이거를 이렇게 쓴 거야. 좌변으로 오면 이렇게 고기가. 자, 힘을 주면은 심력자 아니야. 고기가 대나무처럼 빳빳해진다는 거네. 이게 힘줄 건자야. 이해했어? 그러면은 예를 들은 거야, 얘를. 얘는 무릎이 있잖아. 무릎에 너희들이 보면 앞에 동그란 거 만져지지. 이게 patella야. 슬개야. 그러면은 얘가 왜 있냐? 그거 심심해서 있니? 아닐 거 아니야. 여기 허벅지 앞쪽 근육이 이렇게 붙어. PT 한 사람들 우그락불그락 하잖아. 그걸 우리가 쿼드라고 그래. Quad, Q 이렇게 표시해. Quadriceps muscle 그래. Quadri가 이제 4라는 뜻이잖아. 4. 4개가 있다는 뜻이야. 가운데 제일 두꺼운 게 rectus femoris라는 게 있고, 안쪽으로는 vastus medialis, 바깥쪽으로는 vastus lateralis. 이 안에 intermedius라는 네 가지가 있어. 엄청 파워풀한 근육이지. 그 얘가 있어서 여기 붙어, 얘가. 그럼 얘 기능은 뭐냐면 무릎을 펴주는 거야. 이게 수축하면 얘가 펴진단 말이야. 그럼 무릎이 펴지려고 그러면은 이 공중에 붙어 있는 애가 피게 할 수 있냐? 그래서 요렇게 힘줄이 만들어져. 그게 뭐냐면 여기 보면 딱 요 슬개골 밑에 딱 요만큼 만져지는 데 있잖아. 그게 여기 폈다 구부렸다 하면 거기 딱 도드라지지. 그게 patella tendon이야.
얘가 슬개건이고.
그 밑에 볼록 튀어나온 데가 tibia tuberosity라고 그래. 여기가 이렇게 있어. 그래서 여기가 경골이잖아. 요 경골. 여기서 이만한 애가 수축을 해야 이만한 힘을 얘가 받고 있는데 요만한 힘줄이 빡빡 움직여야지 얘를 딱 드는 거잖아. 여기 tibia가 있다고 이렇게.
경골이 있잖아. 종아리가. 그러면은 이걸 설명하려면 이걸 그려야 되지 않니? 그래서 여기에 염증이 잘 생겨. 아, 왜 잘 생기겠냐? 그래, 계속 움직이는데 이만한 근육이 얘를 움직이는 거 아니야? 그럼 얘가 힘들겠니? 얘가 더 빡세겠니? 얘 빡세잖아. 그러니까 얘가 아플 수밖에 없지 않겠냐? 맨날 얘가 걸어다니고 1시간 뛰면 한 17,000보 막 뛰는데 얘 당연히 아프겠지. 여기에 막 염증이 낀단 말이야. 그게 슬개건염이야. 그럼 이제 건은 뭐냐? 자, 우리가 근육을 그리라고 하면 너희들 어떻게 그리냐? 이렇게 그리지? 이렇게. 이렇게 그릴 거야. 이게 근육이야. 근육은 origin이라는 거하고 insertion이라는 게 있어. 이게 뭐냐면 여기서 기원해서 근육이 진행해서 여기 붙었어요 라는 뜻이야. 여기서 생겨서 여기 붙는 거야. 이걸 알아야 그 근육의 작용점을 알 수가 있어. 다시. 그러면은 얘는 허벅지 전체가 origin이겠지? 이렇게 붙어서 얘는 insertion이야. 그래서 얘를 기점으로 근육이 수축하면 얘가 작동하는 거야. 근데 이 insertion이 여기서 근육으로 가서 줄어들어서 붙었잖아. 근데 이걸 통째로 붙는다고 하면 다리가 어떻겠니?
안 이뻐요.
이만할 거 아니야. 안 예쁘잖아. 안 예쁘고 비효율적이잖아. 그러니까 저렇게 얇아지게 된다는 거잖아. 이게 모여서. 이렇게. 그래서 이게 이제 힘줄 건이 되는 거지. 근데 얘의 특징은 하얗게 돼 있거든? 혈류가 부족해. 그러니까 여기 피가 잘 간다, 안 간다는 거야? 안 가. 잘 안 나. 염증도 잘 생겨. 이렇게 있고. 자, 그러면 힘줄이 꼭 이렇게 칼국수처럼 또는 tendon처럼 붙느냐는 거야. 또 다른 형태가 있다는 거야. 이렇게 붙는 경우도 있어. 널 힘줄이라고 돼 있더라고. 책창 넓은 건 뭐 이렇게 넓은 힘줄 뭐 이렇게 표현이 다양해. 영어로는 aponeurosis라고 그래. 즉, 꼭 하나의 얇은 칼국수처럼 생긴 게 아니라 이렇게 넓게 퍼져서 딱 붙는 경우가 있어. 얇게 육포처럼 펴서. 또 다른 형태의 붙는 형태가 있어. 그게 이제 거위발이 그렇게 붙어. 거위발 건염이라는 것이 이제 내측에 붙는 거거든, 여기. 여기도 얇게 육포처럼 안 떠 있고 힘줄처럼 도드라져서 붙으면 여기가 얼마나 아프겠니? 그러니까 얇게 붙는단 말이야. aponeurosis의 형태로 붙어. 어쨌든 요거를 이렇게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뭐 T든 러너든 차이가 안 나는데 다음번에 이제 또 염증에 대해서 할 거야.